자, 이번 시간 결산 두 번째입니다. 자산에 관한 결산 정리. 자, 사백십이 페이지부터 사백십구 페이지까지고요. 출제율은 한 팔십 퍼센트 정도 됩니다. 자, 이 급에서 이미 다뤘던, 전산회계 이 급에서 다뤘던 내용이 다시 반복이 되는데 약간 조금 더 까다롭다 할 정도의 수준이 나오고 있습니다. 전혀 새로운 건 없습니다. 자, 우선 재고자산 감모 손실과 평가 손실. 기말결산 시 상품 재고액을 봤더니 도난, 증발, 분실 뭐 등으로 인해서 그 실제 장부와 재고를 봤더니 실제가 줄어, 늘어나지는 않겠죠. 늘어나진 않는데 줄어들 수는 있습니다. 그때 그 줄어든 게 정상적이다 하면 매출원가에 이렇게 하고요. 비, 자, 매출원가에 비정상적으로 줄어들었을 때는 영업외 비용으로 해서 재고자산 감모 손실이라는 명칭을 씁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 평가 손실. 우리가 취득할 때보다 시가가 낮아버렸어요, 단가가. 그런 경우에 요거는 정상적, 비정상적이 없습니다. 왜일까요? 아니, 가격 내리는 걸 우리가 어쩔 도리가 없는 거잖아요. 그거는 시장 가격에 의해서 조절이 되는 거기 때문에 전부 다 정상적으로 봅니다. 그래서 요것 또한 재고자산 평가 손실로 처리를 합니다. 자, 그래서 분개할 때 재고자산 평가 손실 대변에 상품 이렇게 빼버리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매출채권에 대한 대손충당금 설정은 뭐 이 급에서 이미 배웠지만 일 급도 나오고 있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예제 일 번 문제 사백십삼 페이지 십이월 삼십일일 대손충당금은 매출채권 외상매출금 받을어음 잔액에 대하여 뭐 보통 일 퍼센트 나옵니다. 자, 그냥 예제 문제니까 삼 퍼센트로 했어요. 보충법으로 설정하다. 현재 외상매출금 잔액이 이천만 원, 충당금 잔액이 십이만 삼천 원, 받을어음 팔백팔십만 원 잔액이 있고 대손충당금 잔액은 육만 오천 원 있을 때, 자, 요럴 때 요 계산이 외상매출금 이천만 원에 대해서 삼 퍼센트, 그리고 대손충당금 잔액 빼고 나머지만 보충해주는 차액 보충법을 쓰죠. 그래서 사십칠만 칠천 원, 받을 어음도 팔백팔십만 원에 삼 퍼센트 영 점 영삼 곱해서 대손충당금 잔액 육만 오천 원 뺀 나머지만 십구만 구천 원만 보충해주면 되겠죠. 자, 일반 전표를 입력할 때는 차변의 대손상각비에서 두 개 합친 금액 육십칠만 육천 원, 그 다음에 각각의 외상매출금 받을 어음의 다음 번호, 거머리처럼 붙어다니는 평가 계정이라 그랬죠? 자, 다음 번호 대손충당금 각각 해서 입력하면 되는데, 저는 가능하면 결산 정-, 자료 입력 메뉴를 사용하기를 적극 권장합니다. 왜냐? 그거 일일이 분개하는데 시간도 오래 걸릴 뿐더러 아차하면 실수가 나올 수 있어요. 자, 그래서 결산 자료 입력 메뉴에 가서 오 번 대손상각 외상매출금 받을어음 요 자리 가서 결산 반영 금액 요 자리 가서 입력하면 자동으로 합계 나오고요. 그리고 요것만 전표 추가만 까먹지 않으면 자동적으로 들어갑니다. 시간도 절약되고요.
자, 그리고 그 에프 쓰리 전표 추가를 누르면 결산 분개를 일반 전표에 추가하시겠습니까? Yes 누르면 끝입니다. 그래서 요, 결산자료 입력 메뉴 요걸 적극적으로 쓰기를 권한다는 거. 자, 근데 만약에 했다. 요건 시험에 지금까지 한 번 나왔습니다. 한 번. 근데 실무에 가서 필요할 것 같아서 결산 대체 분개 했는데 아, 이게 잘못된 게 있어. 그럼 하나씩 지울 수도 있지만 그냥 한꺼번에 싹 지우고 다시 하고 싶다. 그러면 여기 보면 컨트롤 F, 에프 파이브, 에프를 딱 누르고 일반 전표의 자동 결산 분개를 삭제합니다. 계속해서 yes 하면 없었던 일이 됩니다. 실무에서는 요거 유용하게 쓸 수 있습니다. 자, 이건 참고로 말씀드리는 거고요. 자, 그 다음 확인학습 이론시험 문제 사백십오 페이지 거기 일 번, 예, 두 문제, 예, 한, 아, 한 문제입니다. 요거 한번 같이, 아, 해보겠습니다. 두 문제구나. 자, 제조업을 운영하는 A회사가 자, 이 급처럼 내면 너무 쉬우니까 장기 대여금에 대한 대손충당금. 요거 뭐죠? 그냥 대손상각비가 아니고 기타의 매출채권이 아니잖아요. 그러면 기타의 대손상각비로 처리해야 됩니다. 그리고 계정과목 적유 등록 메뉴에서 컨트롤 F 눌러서 찾기 버튼 눌러서 기타의 대손상각비 쳐보면 얘는 영업외 비용이에요. 그래서 대손상각비는 판매비와 관리비인데 영업외 비용이라는 거. 자, 대손충당금을 설정할 경우 다음이 손익계산서 항목 중 변동되는 것. 그러면 차변의 대손상각비, 저 기타의 대손상각비, 대변에 대손충당금이 나오겠죠? 자, 그러면 이쪽으로 보시기 바랍니다. 맨 위에 매출액, 그 다음 매출원가 빼면 매출총이익 나오고 거기다 판매비와 관리비 빼면 영업이익이 나옵니다. 이렇게. 여기다 영업의 수익 더하고 영업의 비용 빼고 하면 뭐 법인세 차감전 순이익이 이렇게 나오는 게 손익계산서 순서거든요. 자, 그러면 원래 대손상각비로 했을 때는 판매비와 관리비 들어가니까 영업이익부터 영향을 미치죠. 근데 기타의 대손상각비는 뭐예요? 영업 외 비용이에요. 이 자리에 있습니다. 그러면 요 전 단계 영업이익까지는 아무런 영향을 안 미쳐요. 요 다음부터 영향을 미쳐요. 법인세 차감전 순이익부터. 그러니까 앞에 매출총이익, 영업이익 여기는 전혀 영향을 안 미친다. 매출원가에도 영향을 안 주고요. 매출총이익, 영업이익, 법인세 비용 차감전 순손익에만 영향을 줍니다. 변동되는 것 했으니까. 자, 그래서 이 급보다도 약간 까다롭게 생각하도록 문제가 이렇게 출제되고 있었습니다. 자, 사 번이 정답이 되고요.
자, 그 다음 이 번 문제. 자, 단순하게 대손충당금 설정하라는 건 안 나옵니다. 이런 식으로 시험 문제가 좀 꼬아놔요. 자, 주식회사 굿패션은 대손충당금을 보충법에 의해 설정하고 있으며 매출채권 잔액이 일 퍼센트로 설정하고 있다까지는 이급하고 비슷해요. 기말 재무상태표상 매출채권이 순장부 가액은 얼마인가? 순장부 가액이라는 건 뭐예요? 자, 매출채권이 있어요. 외상매출금 받을 어음이 매출채권이 있으면 매출채권에서 거머리처럼 붙어 다니는 대손충당금. 자, 이 평가 계정을 뺀, 자, 백 원이다. 대손충당금이 십 원이다. 그럼 뺀 구십 원. 얘가 바로 순장부가액입니다. 순수한 장부. 우리가 외상매출금 요거 대손 처리되고 못 받게 되는 게 보통 일 퍼센트가 있더라. 뭐 그러면 그거 빼고 나머지 회수 가능한 금액이, 수금 가능한 금액이 몇 년에 걸쳐 장사해 보니까 구십 원이다. 이렇게 해석하는 겁니다. 자, 그럼 볼까요? 매출채권, 외상매출금 받으려면 합친 거. 기초에 오만 원 있고 이번에 올해 오십만 원이 생겼는데 수금 이십만 원 했어요, 회수. 그럼 요거 빼면, 자, 오십오만 원에서 이십만 원 빼면 삼십오만 원이 매출채권 잔액입니다. 자, 그리고 나서 기말이니까 여기 기말이란 말 있죠. 대손충당금은 요거에 대해서 일 퍼센트 설정한다 그랬습니다. 그럼 삼십오만 원 곱하기 영 점 영일 그러면 삼천오백 원이 되죠. 자, 밑에 설명 달아놨습니다. 자, 삼천오백 원 설정하는데 대손충당금 기초에 만 원이 있었는데 대손된 게 팔천 원. 요거 팔천 원 빼면 자, 대손충당금 잔액은 이천 원 남아 있습니다. 그러면 이천 원 빼면 천오백 원만 추가로 대손충당금 설정하면 되죠. 근데 여기서 속지 말아야 될 거. 순장부가액이 다른 건 현재 대손충당금 잔액이 추가로 천오백 원만 보충법으로 설정했지만 전체 대손충당금 잔액은 얼마예요? 원래 이천 원 남은 거에 얘 두 개 더하면 삼천오백 원이 있는 거잖아요. 그러면 매출채권 삼십오만 원에서 삼천오백 원을 빼면, 자, 삼십오만 원에서 삼천오백 원을 빼면 삼십사만 육천오백 원이 순장부가액입니다. 그래서 어떤 함정을 교묘하게 파는 거냐면 요 천오백 원을 빼서 계산을 하도록 함정을 유도한 겁니다. 얘는 안 봐도 돼요. 없어도 돼요. 왜 이것만 가지고도 일 퍼센트 설정하라고 그랬으니까 삼천오백 원. 그러면 삼십오만 원 삼천오백 원 빼면 아, 삼십사만 육천오백 원 돼요. 얘 안 봐도 돼요. 근데 만약에 문제를 이번에 설정할 대손상각비는, 대손충당금은 추가로 얼마를 해야 되나, 대손상각비는 얼마 나오나, 그러면 천오백 원이 정답이 되죠. 자, 수험생들 약간 헷갈리게 만든 겁니다. 그래서 정답은 일 번이 되겠습니다. 자, 요 문제를 잘 해석하시고 함정에 빠지지 않도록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 확인학습 문제입니다. 대손충당금은 기말 외상매출금 잔액, 자, 육억 천오백만 원, 대손충당금 잔액은 사백이십오만 원, 기말 받을어음 잔액 일억 이천오백만 원, 대손충당금 잔액 팔십구만 원에 대하여 일 퍼센트를 <clears throat> 보충, 보충법으로 설정한다. 자, 이건 뭐 이 급에서 나왔던 수준이죠. 그렇게 해서 대손충당금 곱하기 일 퍼센트 영 점 영일 하면 사백이십오만 원에 대손충당금 잔액 얼마예요? 사백이십오만 원 빼면 백구십만 원. 그 다음에 자, 받을어음 일억 이천오백십만 원에 일 퍼센트 곱해서 대손충당금 잔액 팔십구만 원 빼면 삼십육만 천 원. 자, 일반 전표를 입력했을 때는 두 개 더하면 대손상각비 이백이십육만 천 원이고 대손충당금 백구 번, 백십일 번 이렇게 입력하면 되고요. 저는 결산자료 입력 메뉴를 적극적으로 추천한다 그랬습니다. 여기에 입력해서 전표 추가만 해주면 그게 더 빠릅니다. <clears throat> 자, 이제 단기 매매 증권으로 가겠습니다. 자, 이 급에서 이미 배웠던 건데 십이월 이일 한일 주식회사의 주식 백 주를 단주당, 아, 한 주당 만 원에 매입하고 곱하기 하면 얼마예요? 백만 원이죠. 자, 매입하고 대금은 수표를 발행하여 지급하다. 대변의 당좌예금 되겠죠. 결산시 위 주식을 한 주당 만 이천 원으로 평가하다. 그러면 백 주 곱하기 한 주당 얼마씩? 이천 원씩 이익 봤어요. 그러면 예, 이십만 원 단기매매증권 평가이익이 생기겠죠. 자, 요 십이월 이일은 차변의 단기매매증권 백만 원, 대변의 당좌예금이고요. 십이월 삼십일일은 자, 이십만 원 이익 받습니다. 그러면 수익이 발생. 자, 영업의 수익 단기매매증권 평가이익 이십만 원, 차변에는 그만큼 단기매매증권이라는 자산이 증가가 되는 거죠. 자, 이건 이 급에서 다 다룬 사항인데 일 급은 이렇게 단순하게 안 나오고 요런 식으로 나옵니다. 자, 사백십칠 페이지 확인학습 문제. 다음은 결산일 현재 단기 매매 차익을 목적으로 보유하고 있는 주식이 내역이다. 세 개가 나왔습니다. 당사는 단기 매매 증권이 평가손익을 통산, 합산하여 한꺼번에 회계 처리하고 있다. 자, 어렵게 생각할 필요 없습니다. 합산해버리면 돼요. 취득원가 각각 있죠? 자, 세 개 회사. 전년도 말 공정가액 합계액으로 보시기 바랍니다. 낱개로 보면 어느 건 오르고 어느 건 떨어지고 막 계산이 복잡해지고 시간이 오래 걸려요. <clears throat> 전년도 말 시가, 우리 장부에 기록된 거 오천오백만 원 토탈. 당해년도 결산 시에 시가는 오천백오십만 원. 어떻게 됐어요? 얘가 이렇게 바뀐 거예요. 떨어졌습니다. 자, 그래서 단기 매매 증권 얼마 떨어졌냐면 전기말 공정가액 오천오백만 원에서 오천백오십만 원 빼니까 얼마? 삼백오십만 원이 마이너스가 났습니다. 자, 삼백오십만 원 단기 매매증권 평가 손실해서 차변의 영업의 비용으로 기록해 주고요. 그만큼 이번에는 단기 매매증권이란 자산이 감소를 대변에 적어주는 겁니다. 자, 이렇게 분개해 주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실무시험입니다. 자, 사백십팔 페이지에 있는, 예, 몇, 어, 십칠, 어, 십칠. 사백십팔 페이지에 있는 감가상각비로 넘어가겠습니다. 단기매매증권은 다 됐고요. 자, 예제 <clears throat> 삼 번입니다. 십이월 삼십일일 당기분 영업부 건물이 감가상각비는 오십만 원. 그러면 영업부니까 판매비와 관리비가 되겠죠. 차량 운반 감가상각비는 삼백만 원, 비품이 감가상각비는 팔십만 원이다. 각각각 자, 감가상각비, 그 다음에 건물 감가상각 두 개에, 그 다음에 차량 운반 감가상각 두 개, 비품이 감가상각 두 개, 요렇게 분개해주면 되겠죠. 근데 요것도 일반 전표 입력 가서 입력해서 전표 추가하면 굳이 이렇게 분개할 필요 없습니다. 자동으로 만들어집니다. 자, 그거를 활용해서 하도록 하시고요. 자, 근데 일 급에서는 그렇게 내면 다 합격해버리니까 이런 식으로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결산 마감 시 당기분 감가상각 누계액으로 백만 원을 계상하였다. 재무제표에 미치는 영향을 바르게 설명한 것. 자, 감가상각 누계액 백만 원을 설정하면 분개가 어떻게 돼요? 차변에. <clears throat> 감가상각비 백만 원, 그리고 자, 요게 건물인지 뭔지 모르겠어요. 하여튼 뭐 유형자산 감가상각 누계액이라고 써봅시다. 백만 원. 자, 이거는 뭐예요? 판매비와 관리비죠. 판매비와 관리비, 비용입니다. 비용이 발생이 증가합니다. 자, 비용이 증가한다. 비용이 증가하면, 비용이 증가하면 이익은 어떻게 돼요? 당기순이익. 이익은 그만큼 줄어들죠. 인건비 많이 나가고 관리비 많이 나가면 이익은 줄어듭니다. 당기순이익 백만 원이 감소한다. 자, 답이 보이죠? 이익이 줄어들면 <clears throat> 자본도 이익잉여금이 줄어들죠. 근데 얘는 증가한다고 됐으니까 틀린 답이 돼요. 부채? 어, 이거 부채 아닌가요? 부채성 충당금에서 얘는 부채는 아니에요. 부채의 성격. 왜? 자산 밑에 거머리처럼 붙어 다니는 평가계정이라고 아까 몇 번 이야기했죠? 평가계정은 자산에서 차감을 해서 순자산을 만들어주는 역할을 하는 게 평가계정입니다. 그래서 약간 부채 같다. 왜? 자산에서 부채는 빼니까. 그렇다고 부채는 아닙니다. 그래서 부채가 증가한다. 부채가 아니니까 얘는 안 되는 거죠. 자산은 아무 상관없습니다. 그래서 삼 번이 정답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생각을 좀 해야 되는 식으로 문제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 <clears throat> 이 번 문제.
다음 회계 처리로 인하여 재무제표에 미치는 영향을 바르게 설명한 것은 업무용 차량 취득하기로 하고 지급한 금액 선급금 이백만 원을 차량 유지비로 회계 처리하였다. 자, 원래는 차변의 선급금 자산이죠. 선급금 이백만 원 이렇게 분개하고 현금으로 줬다면 대변의 현금. 자, 이렇게 분개가 됐어야 하는데 요거를 뭘로 잘못했다 그랬어요? 차량 유지비로. 얘를 안 하고 차량 유지비로 했다는 말이에요. 차량 유지비는 뭐예요? 비용이죠. 비용이 과대 계상된 겁니다. 비용이 과대 계상되다. 답은 나왔죠? 그 다음에 자산이 증가를 적어야 되는데 자산을 안 적은 거예요. 그러니까 자산은 과소. 자산이 과대, 요게 틀렸죠. 과소가 돼야죠. 비용이 많아지면 당기순이익은 적어지죠. 수익이 저, 과소가 맞습니다. 수익이 적어지면 자본의, 자본 안에 이익여금도 줄어듭니다. 이것도 잘못된 거죠. 그래서 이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재무제표와 관련해서 어떤 영향을 주는가 좀 포괄적인 문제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이 번 문제. 자, 무형자산에 대한 문제가 있습니다. 자, 한번 볼까요? 음? 이거 맞죠? 당기순이익 아, 삼 번 문제구나. 어, 요거, 요거. 이상하다 싶었다. 삼 번입니다. 저도 밤중에 이게 작업을 하다 보면 간혹 가다가 이렇게 오타가 하나씩 나옵니다. 자, 보고기간 종료일 희망, 주식회사 희망의 결산 시 당기순이익이 십만 원이었다. 자, 순이익이 십만 원이었는데 다음과 같은 오류가 포함됐을 경우 수정 후 당기순이익 얼마인가? 자, 오류를 봅시다. 감자차익 과소, 매도가능증권 평가손실 과대, 이자비용 과대, 단기투자자산 처분이익 과대. 근데 이거 어떤 함정을 파놨냐면요. 요거 두 개를 유심히 보세요. 여러분들, 어, 감자차익이 어디에 속하는 거지? 아이고, 이거 답이 나와버려. 자, 검색을 하면요. 감자차익, 계정과목 적유등록 메뉴에서 딱 검색해보면 자본잉여금이에요. 그 다음에 매도가능증권 평가손실, 예. 얘도 자본 항목이에요. 자본 종류의 기타 포괄손익 두 개. 자본이 들어가 있는 겁니다. 자, 자본 항목은, 자본 항목은 당기순이익 구하는 거 수익 비용에 해당하지 않습니다. 다시 말해서 이건 자본으로 들어가야 될 문제여서 당기순이익에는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이자 비용은 영업의 비용이 맞죠? 그 다음에 단기 투자자산 처분 이익은 영업의 수익입니다. 요거는 당연히 당기 순이익에 영향을 미치죠. 자, 그랬을 때, 자, 순이익이 십만 원이었는데 이자 비용을 과대 계산했다. 잘못해서 만 오천 원을 더해버렸다. 이거를 수정을 한다면 그러면 이자 비용을 만 오천 원 줄여야 되겠죠. 비용이 줄어들면 당기순이익은 어떻게? 예, 십만 원에다가 당기순이익은 만 오천 원이 추가가 됩니다. 요거 수정했을 때. 그 다음에 단기 투자자산 처분이익 영업의 수익인데 어떻게 과대가 됐대요. 너무 많이 적어버렸대요. 얼마를? 이만 오천 원. 그럼 이거 빼야죠. 수익을 뺍니다. 이번에 마이너스 이만 오천 원. 그러면 결과론적으로 만 오천 원 더하고 이만 오천 원 빼니까 잘못 건드렸죠? 오히려 만 원 줄어들어요. 이익이. 만 원 줄어듭니다. 그러면 십만 원이 아니고 구만 원이 나옵니다. 자, 요거는 여러분들 여기까지는 해석이 되는데 함정을 이걸 파놓은 거예요. 감자차익 매도가능증권 평가 손실은 자본 항목이어서 손익계산서에 당기순이익을 구하고 나서 그 당기순이익은 어디에요? 자본의 이익잉여금, 미처분 이익잉여금으로 넘어가거든요. 그래서 당기순이익 이후의 상황입니다. 요거는. 물론 자본에 영향을 미치긴 하겠죠. 자, 그래서 정답은 구 번, 저 일 번 구만 원이 되는 겁니다. 자, 요런 식으로 문제가 나올 수 있다는 거. 어, 제가 요령은 뭐냐? 이거 뭔가 의심 적다 하면 계정과목 적용등록 메뉴 바로 가서 검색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이게 어디에 속하는 항목인지 다 암기 못합니다, 사람이. 자, 그 다음 확인학습 실무시험 두 문제가 있습니다. 요거, 어, 사백십구 페이지입니다. 자, 한번 볼게요. 어, 결산일 현재 다음과 같이 제조 원가, 자, 공장입니다. 반영할 감가상각비를 계산하고자 한다. 뭐 공장에 차량도 있고 비품도 있고 기계장치 있죠. 그러면 뭐 감가상각비, 감가상각 두 개 일반 전표보다는 결산자료 입력으로, 자, 결산자료 입력 메뉴를 선택한 후 제품 매출 원가라는 게 있습니다. 자, 무슨 말이냐면 여기 보면 자, 제품 매출 원가 밑에 경비 밑에 일반 감가상각비가 들어가 있어요. 그럼 여기 뭐 단기 총제조비용 나오죠. 재료비, 노무비, 경비 뭐 이렇게 여기에 감가상각비, 건물 없고요. 기계장치, 차량운반구 아까 두 개가 맞나요? 그 다음 비품. 자, 아, 여기 밑에 있습니다. 예, 칠백이십만 원. 요 세 개를 입력하면 합계 금액 천팔백칠십만 원. 입력만 하고, 여기 결산 반영 금액 요 자리 가서 입력합니다. 하고 요거 전표 추가만 클릭 잊어먹지 않는다면 한 번에 끝납니다. 정확하게 분개, 일반 전표 분개 자동으로 만들어져요. 자, 이렇게 하시면 되고. 자, 그 다음 이 번 문제.
결산일 현재 무형자산인 영업권 취득가액은 몰라요. 자, 내용연수 오 년, 상각방법 정액법. 특별한 사유가 없는 한 무형자산은 두 가지 특징이 있습니다. 첫째, 정액법으로 할 것. 둘째, 직접법으로 처리할 것. 그리고 상각이라는 용어를 안 씁니다. 무형자산, 아, 저, 아, 감가라는 용어를 안 씁니다. 무형자산 상각비. 자, 이렇게 하는데 직접법은 뭐냐? 감가상각 누계액을 안 써요. 직접 자산 차감. 자, 근데 그럼 정액법으로 하면 내용연수분의 오 년분의 취득원가, 취득가액 마이너스 잔존가액 하는데 취득가액을 몰라요. 그래서 문제를 비비고 하는 겁니다. 자, 대신에 전기말 이천십육 년 십이월 삼십일일 상각 후 아직 미상각 잔액은 천오백만 원이다. 직접법으로 하니까 천오백만 원 남았다는 단서는 줬어요. 영업권은 이천십오 년 일월 일일에 취득했다. 그럼 몇 년 지난 거예요? 이천십오 년 일 년, 십육 년 일 년. 그럼 요때까지 상각한 게 이 년 상각한 겁니다. 내용연수는 오 년. 그럼 오 년에서 이 년을 빼면 몇 년 남은 거? 그렇죠. 삼 년이 남았습니다. 자, 매년 법정 상각 범위액을 전부 무형자산 상각비로 인식하였다. 당연도 영업권이 무형자산 상각비를 인식하시오. 자, 무형자산은 직접법으로 하고 판매비 관리비로 처리한다 나왔습니다. <clears throat> 그러면 자, 상각 이천십육 년 말에 상각한 후에 그 원래는 이천십칠 년이라는 소리예요. 미상각 잔액은 천오백만 원. 천오백만 원을 남은 기간 삼 년으로 나누기 하면 그러면 잔존가액은 없습니다. 원래 무형자산은 얼마예요? 오백만 원. 그러면 추산이 되죠. 이 년 동안 감가상각했으니까 천만 원, 남은 게 천오백. 그러면 얼마예요? 이천오백만 원 취득원가는 추산이 됩니다. 자, 그래서 감가상각비는 오백만 원이다. 자, 제가 여기 정리를 해놨습니다. 천오백만 원 나누기 <clears throat> 삼 년으로 삼분의 일, 오백만 원. 그럼 무형자산 감가자 안 들어갑니다. 무형자산 상각비, 판매비 관리비 팔백 번대, 그 다음 영업권 직접 상각 <clears throat> 오백만 원 이렇게 분개하고 입력해주면 됩니다. 예. 차변에 무형상각비 오백만 원, 대변에 영업권 이렇게 하면 되고요. 자, 여기까지 해서 자산에 관한 결산 정리 다 끝났고요. 어, 재무상태표에 대한 결산 정리입니다. 자, 다음 시간에는 손익에 관한 결산 정리, 수익, 비용, 뭐 이연, 뭐 소모품 임시계정 정리 요거 한꺼번에 다 하겠습니다. 그리고 나면 그 다음 재무제표 조회해서 앞으로 결산은 세 시간 정도 남았습니다. 자, 거의 마무리 단계니까 힘내시고요. 자, 이번 시간도 수고하셨습니다.